충격적인 뉴스입니다. 미 법무부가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해 의회 증언 관련 형사수사에 착수했습니다.
이 소식에 달러 가치는 하락했고, 그런데 한국 원화는 더 하락했고, 금값은 온스당 사천육백 달러를 돌파하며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.
호주에서는 에이씨씨씨가 콜스와 울워스를 가격 폭리 혐의로 제소하겠다고 발표하며 유통계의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.
혼란 속에서도 에이에스엑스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특히 은행주와 희토류, 금광주들이 지수 상승을 강력하게 견인했습니다. 반면 택배사 샌들은 영업 중단 상태에 빠졌고 구인 광고도 육 개월 연속 감소하며 고용시장에 둔화 신호를 보냈습니다. 빠르게 변하는 경제 흐름 놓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